주어진 값 a 플러스 b는 오, 에이비는 마이너스 이를 이용하여 다음 식의 값을 구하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곱셈 공식의 변형에 의해서 a 플러스 b의 완전 제곱식의 마이너스 이에이비 그대로 값을 대입해서 정리해주면 이십구가 됩니다. a세제곱 플러스 b세제곱도 곱셈 공식의 변형에 의해서 a 플러스 b의 완전 세제곱의 마이너스 삼 에이비, a 플러스 b 이때 식의 값을 그대로 대입해서 정리해주면 백오십오가 됩니다. a 마이너스 b의 완전 제곱식은 곱셈 공식의 변형에 의해서 a 플러스 b의 완전 제곱식에 마이너스 사 에이비가 되겠죠. 값을 대입해서 정리해주면 삼십삼이 됩니다. 제곱근을 취해주면 a 마이너스 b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십삼이 되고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십삼의 세제곱, 홀수 제곱을 하면 플러스 마이너스는 그대로 따라 붙겠죠. 왜냐하면 플러스는 플러스가 되고 마이너스를 세제곱하면 마이너스가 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삼십삼 루트 삼십삼이 됩니다.